자, 또 방금 십 분이 지나서 다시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must have 피피는 뭐뭐이었음에 틀림없다. 이건 명백한 추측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고 있는 should have 피피는 자, 이걸 후회하는 표현이라 했어요. 그죠? 뭐뭐 했어야 했다. 뭐뭐 했어야 했다. 그래서 과, 이건 과거 사실에 대한 후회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support, 뒷받침해주다, 지원하다, 지지하다죠. 자, 그래서 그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외모가 어, 뒷받침해 주었을 것입니다. 뭐를? 믿음을. 뭐에 관한 믿음이죠. 또 그죠? 뭐에 관한 믿음? Afterlife. 이건 내세. 그죠? 내세. 죽은 뒤에 사후의 삶을 말하죠. 그래서 내세에 관한 믿음을 뒷받침해 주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as burial practices became more sophisticated with the construction of elaborate tombs and monuments to, to the dead, the bodies of the deceased were no longer buried in the desert sand. 자, as burial practices. 자, 매장 관행이, 자, 이건 관행. 명사로 쓰면 아까도 한번 얘기했죠? 관습 또는 뭐 풍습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매장 관행이 became more sophisticated, 더 정교해지면서 sophisticated까지 해서 정교한이죠. 자, 그래서 여기 elaborate과 같은 표현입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더 정교하게 되면서, 자, 뭐와 함께 with the construction of elaborate tombs and monuments to the dead. 요까지는 자, 전치사구로 삽입된 겁니다. 자, 이건 건설이죠. 건설. 건설과 함께 뭐의 건설? 정교한 무덤, tomb이라고 발음해야 돼요. Tomb, 무덤이죠. 정교한 무덤과 monument, 기념물 또는 뭐 기념비 이런 뜻입니다. 자, 기념비들의 건설과 함께 이 말이죠. 뭐에 대한? To the dead. 이건 the deceased는 같은 표현이죠. The dead는 고인들, 죽은 사람들. 자, 죽은 사람들에 대한 그런 무덤과 기념물, 이게 정교한 거죠. 자, 이런 거. 이게 같은 정교한이요. 그죠? Sophisticated 맞는 표현이에요. 자, 이런 것과 함께 the bodies of the deceased. 자, 고인들, 죽은 사람들의 시체는 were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않다, 이런 중요한 표현이죠. 그죠? 더 이상 buried, 매장되지 않았습니다. In the desert sand. Desert라고 해야 사막이죠. 이건 사막. 그죠? 만약에 desert 이렇게 하게 되면 뒤에 액센트가 있으면 요거는 버리다라는 동사가 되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desert는 s가 두 개입니다. 그죠? 이거는 후식. 자, 그래서 사막 모래 속에 더 이상 매장되지 않았습니다.
자, however, 그러나, 자, 그러나 as belief in the in the afterlife and the rebirth was fundamental to Egyptian burial practices, uh, mummification was developed to artificially preserve the body in readiness, readiness for the journey to the underworld and to be judged by uh, Osiris. 자, 그러나 그러나 믿음이, 어떤 믿음? In the afterlife, 내세에 대한 믿음, 그리고 rebirth, rebirth 다시 태어나는 거니까 우리는 뭐 환생 이렇게 하죠, 그죠? 자, 이런 것이 그러니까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과 환생이 was fundamental, 뭐 근본적인, 기본적인 또는 뭐 필수적인, 그래서 뭐 매우 중요한까지 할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자, 그래서 어, 기본적이게 되면서, 근본적이게 되면서 누구에게? 이집트의 매장 관행에 이 말이죠. 자, 이집트, 이집트 매장 관행에 어, 이런 사후 세계와 사후 세계와 환생에 대한 믿음이 아주 필수적이 되면서, 아주 매우 중요하게 되면서 mummification, 미라화는 was developed, 발달되었습니다. 인공적으로 보존하기 위하여 그 시체를 말이죠. In readiness, readiness는 준비죠. 준비로 이 말, 준비로. 자, 뭐를 위한? For the journey, 여행을 위한. 어디로죠? To the underworld. 저승이야, 저승. 그죠? 사후세계, 죽은 뒤에 아까 afterlife나 뭐 underworld나 같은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사후세계로 또는 저승으로의 여행이죠. 자, 여행을 위한 어, 어떤 그런 준비로, 준비로 그 사체를 보존했습니다. 인공적. 자, 그리고 또 뭐 하도록? 자, 요 to는 뭐 여기 그 어디 갔습니까? To be judged by 해가지고서 뭐 이 오시리스는 저승의 왕입니다. 옥황상제 같은 사람이죠, 이집트에서. 그래서 오시리스에 의해서 심판 받기 위하여, 심판 받도록. 그러니까 요 to는 요 to와 걸리는 게 되겠죠, 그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는 뭐 그 시체를 보존하기 위하여 뭐 발달되었다 이렇게 되겠지만 결과로도 됩니다. 그래서 미라화는 발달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공적으로 보존했습니다. 시체를 준비로 저승 어, 여행을 위한 저승 세계로의, 그리고 심판받도록 하기 위해서 오시리스에 의해서. 자, 여기까지.